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십시오. 네, 좋아요가 좀 많아야 되는데 뭐 영상이 재미없으니까 그러겠죠. 그러나 좋아요 하나 눌러 주시고요. 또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더 빨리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업로드된 영상 보고 싶으시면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전화했는데 팔렸다거나 뭐 이런 답변 안 들으시고 관심 있는 차를 쉽게 빨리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네, 이제 해는 뜨거운데 바람은 시원해졌습니다. 네, 이번 이제 추석 연휴 끝나고 이제 돌아온 처음 월요일인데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1년식 엑센트 1.4 VVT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 2011년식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13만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4년 된 차 13만이니까 운행거리는 매우 짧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앞에 라지에타랑 라이트랑 모두 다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상품화를 해가지고 예, 뭐 은색이 막 아주 삐까번쩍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외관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앞뒤 모두 다 좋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차량은 이제 여기 휀다 교환이 있고 이 범퍼 안쪽에 라제타 서포트 교환 X는 두 개가 있고요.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본네트는 제 짝이니까. 그러면서 여기가 부서지고 여기 교환하고 <coughs> 이 안쪽에 바깥쪽으로 있는 그 휠하우스 안쪽, 예, 거기를 약간 두드린 자리가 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표시를 했고요. 뒤 리어 패널도 범퍼 안쪽으로 약간 두드린 자리가 있어서 거기도 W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환은 두 군데밖에 없고 판금이 두 군데 있는 걸로 되어 있지만 뭐 크게 그 주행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사고는 아니니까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죽 시트랑 모두 다 적용되어 있는데 차는 옵션도 뭐 필요한 거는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차량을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네, 이제 연식이 2011년식 14년 됐는데 그래도 요즘 뭐 중고차 가격이 워낙 뭐 항상 이게 바닥을 딱 받치고 있는 금액대가 있어 가지고 그렇지만 그래도 저렴하면서 가성비 있고, 그리고 1.4 이 현대 엔진 크게 잔고장 없는 내구성이 좋은 엔진이니까 2011년식 아반떼 1.6 GDI 같은 경우는 그 잠재적 가능성을 항상 가지고 있잖아요. 수리하지 않았는지 했는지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 차가 상당히 뭐 매력적이다. 지금 시동 걸어놓고 에어컨도 틀어놨는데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합니다. 이 정도면 구루마가 추천할 수 있는 엔진의 그리고 미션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외관 그럭저럭 괜찮으니까 예, 또 실내도 괜찮고요. 이제 차량 설명 드릴 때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 문자, 카톡으로 문의하십시오.
네, 차량 살펴보시겠습니다. 예, 공사 중이어가지고 좀 시끄럽긴 합니다만 2011년식이고요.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 외관은 상품화를 해가지고 예, 깨끗하게 작업되어 있습니다. 2011년식이니까 10년 이상 된 차량을 원하시는 분은 예, 수급자들 포함해가지고 또는 운전 연습용이나 또는 사회 이제 뭐 초년생들, 그리고 뭐 데일리 카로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성능과 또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사모님들 집에서 쓰시는 세컨카로도 괜찮고요. 라이트 황변 없이 깨끗합니다. 예, 라이트랑 깨끗하니까 예, 전체적으로 차는 깔끔하게 보입니다. 차는 1.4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1.4 엔진은 네, 내구성이 잘 증명된 그런 차량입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도 뭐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사이드 에어백 그리고 커튼 에어백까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뭐 13, 14년 된 차치고는 시트랑 다 상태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안에 모니터가 달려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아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고, 후방 카메라랑은 잘 작동합니다. 에어컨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양좌석 되어 있습니다. 네, 리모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하시고요. 네, 차는 실내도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실내 깨끗하게 타셨고, 지금 현재 ABS랑은 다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13만 520km. 네, 라이트를 켜놔서 그래요. 13만 520km 운행을 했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뭐 잘 사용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타이어가 금호로 들어가 있는데 앞 타이어도 트레드 지금 거의 한 8, 90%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반대쪽도 8, 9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쓰시면 뭐 크게 무리될 건 없으실 것 같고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8, 90% 정도. 뒷타이어랑 다 상태 양호하니까 그냥 가져가셔 가지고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뭐 일반적인 관리는 하셔야 되겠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다 잘 작동하고 뒤에 미등 모두 다 잘 들어옵니다. 차는 상품화를 잘 해가지고요, 쓰시는데 전혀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가성비 있는 그런 차 원하신다면 경차보다 오히려 그냥 연비도 무난하고 그런 차량 찾으시면 엑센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운행하면서 설명드리죠. 네, 엑센트 2011년식 13만 520km 운행했습니다. 1.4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차량의 주요 제원이나 내용은 앞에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운행하면서 차량 엔진 미션과 관련된 부분들, 네, 조향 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차, 예, 팔자 운전 해봅니다. 예, 하체가 억지로 끌려오거나 이런 느낌 전혀 없고요. 예, 핸들링이랑 묵직하고, 네, 안정감 있습니다.
생각보다 하체 탄탄합니다. 하체 탄탄하고, 예. 그리고 일단 타이어가 네 짝이 다 상태가 좋아서 그래서 뭐 핸들링이나 이런 부분들도 뭐 특별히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집사람 타고 다니는 아우디가 갑자기 차가 이렇게 흔들린다고 그래서 보니까 타이어에 약간 변형이 왔더라고요. 예, 타이어를 교환했는데 뭐 타이어 상태나 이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다 양호합니다. 네, 오늘 뭐 행사가 있나 봐요. 네. 네. 자, 엔진은 이 엑센트하고 아반떼하고 아반떼에 들어간 엔진을 엑센트 1.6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1.6 GDI가 이제 지금 10년간은 그 엔진에 대한 warranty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GDI에 문제가 생긴 부분은 10년 안에 있는 차는 다 저기를 해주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이게 그 생각보다 그 GDI 이슈가 조금 많이 그 불거져 있었어요. 이제 지금은 좀 잠잠해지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얘네들이 더 이상 GDI에 대한 어떤 그 불안감 때문에 저길 못 하는구나 하는 게, 지금 신형 CN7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아반떼죠. 아반떼 같은 신형 같은 경우에는 GDI 엔진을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그 엔진에 대한 것에 대한 어떤 잠재적인 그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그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차는 GDI가 아니에요. GDI가 아니고 그냥 MPI 엔진이라서 그런 부분에서는 옛날 DOHC 엔진이니까 예, 크게 문제될 게 없고, 이 엔진이 그래도 그 오랜 기간 여러 그 1400cc 차량에 적용이 되었는데, 예, 그런 차량으로서는 상당히 그 내구성이나 이런 면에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달리기 성능이나 이런 건 아반떼보다 엑센트가 훨씬 더 안정감이 있다는 게 이제 자동차 평론가들의 주장이기도 해요. 근데 뭐 우리가 자동차 가지고 뭐 레이스하거나 뭐 이럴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자세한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차는 응답력 괜찮고요. 지금 엔진 소리도 아까도 시동 걸어놓고 에어컨도 틀어놓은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찍었습니다만 엔진은 다 조용하고요. 그리고 사고가 물론 없으면 좋겠습니다만, 10년 타면서 간단한 접촉사고들 없을 수가 없죠. 있죠. 벌써 제 차만 해도 지난번에 저 혼자 이렇게 유턴하다가 이 인도 방지턱이 나와 있는 걸 못 보고 넘어가가지고 막 에어쇼바랑 뭐 어쩌고 다 가는데 그 오무기아까지 다 하고 뭐 어쩌고 했더니 900만원 넘게 나오더라고요, 보험금이. 뭐 그런 적 있었죠. 옛날에 사우나 가가지고 베르나 탄 사람이 하고는 도망가가지고 제가 블랙박스 장면 확인하고 목욕탕 갔다 나오는 사람 기다렸다가 저기 해가지고 경찰 불러가지고 이렇게 보험 처리했는데, 그때도 휀다하고 문자 그걸 교환했어요. 이렇게 찌그러져가지고. 뭐 그런 경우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도리가 없는 거죠. 그런 건 작업을 깨끗하게 하고 그냥 정비 깨끗하게 해서 차 깨끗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W라고 하는 부분이 그 엔진룸 안쪽에 하나 있고 뒤 리어 패널에 하나 있는데, 그게 어떤 주행에 크게 이상을 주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망치질 한두 번만 하거나 거기다 이렇게 체인 블럭 걸기 위해서 집게 이렇게 꽉 조여가지고 물거든요. 잡아 당겨야 되니까. 아니면 이제 펴야 되니까 망치질 하는 자리가 조금만 보여도 그거 W라고 표시합니다. 여기 판금했다. 교환이 아니고 이거 두드린 자리가 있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니까. 10년 된 차량 이 정도면 뭐, 14년 된 차량이 이 정도면 양호하죠. 뭐 새 차 사는 거 아니고 남이 14년을 타던 차를 사는 건데, 예, 그런 부분들 충분히 수용하면서 차량을, 예, 타셔야 된다고 판단이 되고요. 근데 이제 지금 차 운행해 보니까 하체나 이런 부분 상태 괜찮고, 리모컨에 있는 이 누르는 그 이제 하도 고무가 오래돼가지고 깨져가지고 그 리모컨은 빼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폴딩을 하거나 그냥 그 쿠팡이나 이런 데 보면 그런 게 또 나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알아보고 만약 있으면 그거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뭐 그냥 쓰셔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리모컨이 안 눌러져요. 예, 그거 하나 하고, 이 썬팅이 이제 오래돼가지고 썬팅이 안에서 이렇게 말라서 이렇게 좀 떨어지는 현상들 생기는데, 네, 그런 부분들 외에는 엔진 미션 상태 다 괜찮고, 내비게이션은 업그레이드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무슨 창이 하나 떠가지고 그러는데, 이 지니맵은 용품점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요 차량 끝나고 업그레이드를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요. 후방 카메라랑 다 잘 나오고 후방 센서도 이상 없이 작동하니까, 예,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런 점들 다 감안하시고 차 내용 확인하시고, 그래서 아, 관심이 있다, 예, 그러시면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특히 이제 정부에서 그 수급자로서의 혜택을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10년 이상 된 차 찾으시는데 금액대가 또 만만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가성비 있는 차 찾으시면 이 차량 추천해 드릴 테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네. 뭐냐, 여기다 쏘렌토를 대버렸네. 네, 후방 카메라랑 다 잘 나옵니다.
후방감지 센서도 잘 작동하죠. 접이식 미러 양쪽 다 폴딩 이상 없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